네, 어, 저희 자유한국당 국토교통위 소속 의원들은 이제 오늘 오전에 발생한 교통소위 파행에 대해 유감을 표명하고 연이어 발생하고 있는 코레일 열차 사고와 관련해서 국민 여러분께 소상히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오늘 오전 교통소위 파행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파행은 일명 카풀법으로 불리며 현재 사회적으로 큰 논란이 되고 있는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법 논의 여부가 발단이 되었습니다. 아, 현재 여객 자동차법 제팔십일 조에 따르면 자동차의 유상 운송은 원칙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다만 택시 잡기가 곤란한 출퇴근 시에 한해서 유상으로 승용차를 함께 타는 카풀을 할 수 있는 예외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탄력 근무제 등으로 인해서 출퇴근 시간에 대한 개념이 모호해졌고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과 함께 사실상 스물네 시간 내내 카풀 유상 운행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 현상으로 인해서 택시업계는 생존권을 위협받고 있다면서 크게 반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국민 이동 편의 측면에서 카풀 제도는 그 필요성이 인정됩니다만 이로 인해 택시업계가 생존권을 위협받게 된다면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에서 법적, 제도적 보완을 통해 택시업계의 생존권 보호 방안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카풀 제도가 일상화될 경우 발생할지 모르는 각종 부작용에 대한 심도 있는 검토도 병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저희 자유한국당 소속 의원들은 이처럼 논란이 되고 있는 카풀법을 오늘 소위에서 먼저 논의할 것을 민주당에 요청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민주당은 정해진 이사 일정을 고집하며 이사 일정 조정 여부에 응하지를 않았습니다. 사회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법을 먼저 논의를 해서 빠른 시일 내에 관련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야당의 합리적 제안에 대해서 민주당이 거부하는 이유에 대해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택시업계 반발이 두려우니 대충 시간만 때워서 이 상황을 피해보겠다는 계산이 아닌가 하는 의심마저 들게 합니다. 카풀법 논의를 선행할 수 없다는 민주당의 태도에 저희 자유한국당 국토교통위 소속 의원 전원은 유감을 표명을 합니다.
민주당 교통소위 의원님들에게 간곡히 요청을 드립니다. 빠른 시일 내에 이 여객 자동차법을 논의하기 위한 의사일정 협의에 나서주기 바랍니다. 이 문제는 차일피일 미룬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사회적 갈등만 더 키울 우려가 많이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님들의 전향적인 태도 변화를 촉구합니다. 에, 다음은 일주일 새 여섯 번이나 발생한 열차 사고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레일이 관할하는 열차에서 최근 일주일 동안 무려 여섯 건에 달하는 사건 사고가 이어지면서 국민 사이에서는 열차 타기가 무섭다는 그런 말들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지금 코레일 내부에서 무슨 일이 있길래 국민의 열차 이용을 이토록 불안하게 하는지 질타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난 십구일 서울역에서 발생한 케이티엑스 사고를 시작으로 이십일에는 오송역에서 단전사고가 일어나더니 이십이일에는 분당선 고장 사고로 인해서 열차 운행이 지연되었습니다. 이에 이십삼일 코레일이 긴급 안전대책회의를 열고 비상안전 경영체제를 선언을 했지만 당일 저녁에는 원주역에서 다음 날인 이십사일에도 광명역과 오송역에서 열차 고장으로 멈춰서는 사고, 사고가 두 건이나 이어졌습니다. 그런데도 이처럼 열차 사고와 지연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서 코레일은 정확한 안내나 수습은커녕 우왕좌왕하고 있어 국민들을 더욱 불안케 하고 있습니다. 급기야 사고 열차에서 내리지 못한 국민들께서 객차 창문을 부수고 탈출하는 그런 소동까지 벌였다고 합니다. 또 지난 이십이일 국토위 전체 회의에서 이 사건과 관련하여 관련 대책을 각 의원실에 보고해달라고 했으나 코레일에서는 아직까지 보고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영식 사장님께 묻습니다. 도대체 코레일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길래 국민공기업 코레일을 사고 공기업으로 만들고 있는 겁니까? 한 달에 한두 번도 아니고 일주일 새 무려 여섯 번에 달하는 사고가 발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영식 사장은 남북철도 연결사업 등 정치 이슈에만 몰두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혹시 다음 총선이라도 준비하시는 거 아닌지요? 이에 저희 자유한국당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의원 전원은 국민적 불안을 가중시키고 있는 코레일 열차 사고와 관련해서 상임위에서 긴급 현안 질의를 개최할 것을 요구합니다.
긴급 현안 질의를 통해서 일주일에 여섯 번이나 발생한 사고에 대한 정확한 원인 규명이 필요하며 재발 방지책과 안전운행 방안도 마련해야 될 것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문재인 정부에게 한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무엇이 더 중헌디라는 말이 있습니다. 남북관계 개선도 좋고 남북경협도 좋습니다. 다만 지금 그것이 급한 게 아닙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의 기-, 긴급한 것은 계속 악화되고 있는 국내 실물경제 여건을 개선하기 위한 방안 마련과 코레일 열차 사고와 케이티 화재 사고를 포함한 각종 사건 사고에 대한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정부의 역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다시 한 번 더 고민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